로밍프리.
내가 음식 프로 그러니까 오랫동안 하면서 마음속으로 그런 게 있었어. 오늘 촬영지가 곱창이나 막창집은 아니기를 늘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어요. 왜냐면 나는 시각적으로도 막창이나 곱창이 싫은 거야. 요리 전에 그 곱창 막창 있잖아요. 거기다가 또 기억 속에 곱창은 냄새 난다는 이미지가 있어갖고 촬영 갈 때도 그런 집을 피했었어요. 내가 곱창을 이렇게 먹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사실 제가 원래 곱창을 잘 못 먹거든요.
왜 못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하죠? 구린내 냄새가 나잖아요.
로밍프리.
와, 실례합니다.
아, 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뭐 맛있게 굽고 계시는데 뭐 구우시는 거예요?
예. 맛있는 돼지곱창 구이하고 있습니다.
아, 돼지곱창구이요.
예.
사실 뭐 좀 돼지곱창은 냄새가 난다고 그래서 좀 안 먹는 사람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네, 저희는 저희들만의 비법으로 아주 냄새 없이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진짜 냄새가 안 나요?
그럼요.
그 많은 요리를 해보셨는데 굳이 이 요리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한식 중에서 가장 서민적인 요리로 돼지 곱창이나 막창을 꼽을 수 있는데요. 냄새 때문에 다들 꺼려 하시잖아요. 제 요리 경력의 노하우로 이 냄새를 잡아서 한번 고객분들에게 선보이고 싶었습니다. 가스불로 하면 150도에서 200도 사이의 요리 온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연탄구이는 450도에서 600도까지 온도가 높기 때문에 높은 열로서 냄새도 잡아주고 불맛을 확실하게 낼 수 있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연탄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가게에서는 어떤 요리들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돼지 곱창, 막창, 닭발, 그 다음에 갈비살 구이까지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곱창을 못 먹는다고 했었잖아요.
예.
근데 저번에 내가 1탄으로 군산에 가서 딱 곱창을 먹고 그때부터 먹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예, 그렇죠. 예.
2탄으로 우리 동네 논현동에서 진짜 냄새 안 나는 곱창이 있다 그래서 찾아와 봤는데, 야, 굽는 방식은 군산이나 여기나 비슷해요. 양념도 색깔도 비슷하고. 근데 맛은 어떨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네, 오늘 한번 먹어보고 어떤 맛일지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마늘 넣고 고추 하나 넣고
마늘 넣고, 넣고,
콩나물 넣고. 사실 여기가 식당이 아니라서 그 배달 전문점이잖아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어.
아, 기대되네요.
전혀 냄새가 안 나요. 와. 곱창 냄새.
아, 그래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도 될까요?
한번 먹어보죠.
어휴, 궁금하네요. 자, 참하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나 이 촬영 감독님은 허영만의 백반기행, 저는 이제 지금 안 하지만 이 감독님은 지금도 허영만의 백반기행 촬영을 하고 있어요. 맛집 되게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말하지 마세요.
감독님이 보셨을 때 연탄불로 구운 거하고 가스불로 한 거하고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때요?
있죠.
어떤 차이가? 맛의 차이가 있어?
맛의 차이가 있죠. 약간 연탄불은 뭐라고 하죠? 약간 탄 하지만 그 불의 온도 차이가 있거든요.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맛을 일정하더라고요. 근데 가스 렌지로 하기는 타지는 않잖아요. 타지는 않지만 그 온도가, 불의 온도가 별로 없기 때문에 확 다르죠. 그 향이 있죠, 향.
그러니까 고유의 뭐라 해야 되나, 곱창의 좀 안 좋은 냄새, 그죠?
그냥 네, 그런 거를 좀 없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번 먹어볼게요.
계란탕.
아, 궁합이네.
뭐 계란탕이잖아요. 별거 있어요?
네, 아, 계란탕인데 그 맵잖아요. 매우면서 이걸 살짝 먹어보니까 매운맛이 또 사라지네. 뭔가 입에서 도는 느낌?
곱창도 들어있고 막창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갈비살, 그 다음에 닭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럼요. 좀 먹으면서 또 닭발을 먹고 싶으면 닭발을 먹고. 자, 보세요. 이거 한번 클로즈업 해주실래요?
여러분.
자, 한번 먹겠습니다. 뭔가 곱창을 먹으면서 뭔가 딱 닭발에 그 향이 있어요. 냄새는 전혀 없고 뭔가 여럿이 먹는 그런 느낌? 오독오독합니다. 왜냐면 보통은 꼬쭉꼬쭉 하잖아요. 먹으면서 또 닭발에 그는 아삭아삭하는 그런 맛. 저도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자극적인 거를, 매운 거를 먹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거 곱창을 먹으면서 약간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뭔가 좀 힐링이 되는 느낌? 그런 맛이거든요.
저희 야곱야곱 배민이나 요기요 쿠팡 많이 주문해 주십시오.
로밍프리.